예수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시지 않을까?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대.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의롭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말고 서라고 그랬어요. 여러분 그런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은 여러분 감각이 없잖아요. 뭐 죄 용서받는 게 뭐야 이거. 여러분 심판날에 다가오면요 무지하게 떨릴 거예요. <clears throat> 무지하게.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천사들하고 오셔가지고 보좌에, 심판의 보좌에 앉아가지고 전부 사람을 모아가지고 삼십삼 절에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. 그때 예수님이 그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창세전부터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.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기를 사십일 절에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. 지옥불에 들어가라고 딱 갈라놓는다는 거예요. 여러분 이거 뭐 신화도 아니고 소문도 아니고 이론이 아니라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입니다. 그날 여러분 뭐 후회해도 소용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. 예? 그러면 그날 담대하게